옥수수죠, 옥수수. 옥수수도 지금 제가 씨를 심었어요. 작년에 말렸던, 그러니까 작년에 마사회 장터에서 사고 남은 옥수수를 말렸다가, 그러니까 대째 말렸다가 이렇게 씨를 심은 거고요. 그 다음에 고추도 심었고, 깨도 심었고, 여기는 이제 깨하고 감자를 밑에 심었고요, 같이. 그 다음에 보시면 호박. 호박도 제가 씨로 했거든요. 잘 자라고 있죠. 요 아로니아를 태울 거예요. 아로니아가 지금 열리고 있어요. 보시면 엄청 커요, 아로니아. 아로니아 지금 아로니아를 태울 거고요. 그 다음에 수박, 가지, 뭐 고추 이런 거, 수박도 많이 심었죠. 수박도 많이 심고, 뭐 오이도 심고, 이렇게 아로니아를 전부 태울 예정입니다. 아로니아 보세요. 엄청 많이 열렸죠. 여기 보세요. 와, 여기 아로니아 밭이, 아로니아 밭. 제가 좋아하는 아로니아 밭이랍니다. 어마어마해요. 저 끝까지 다 아로니아 밭이에요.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뭐 열무도 있고요. 열무 이제 옆집 아줌마가 심으신 거고, 그 다음에 쑥이 엄청 많아요. 그래서 쑥을 뜯으러 많이 와서 쑥떡을 하셔서 저한테도 쑥을 주셨거든요. 떡을 주신 거죠, 쑥떡. 그 다음에 여기 수박 심었습니다. 큰 수박. 과연 열릴까요? 요거는 이제 방울양배추. 요거는 이제 방울양배추예요. 방울양배추 심은 거고요. 고추, 뭐 여기. 그리고 열무도 잘 자라고 엄청 잘 자라요. 여기도 지금 상추 같은 건 이제 저희 윗집에서 이제 심은 거거든요. 그러니까 엄마네 아파트 윗집에서 여기 상추를 심으신 거죠. 잘 자라죠? 쑥갓도 심으셨네요. 심지어 쑥갓도 심으셨어요. 파. 여기는 호박도 심었고, 요렇게 해서 호박도, 와, 호박이 지금 열리고 있네요. 열리고 있어. 와, 신기하다. 잘 자라네요. 수박도 상당히 잘 크네요. 잘 크고 있어요. 토마토도 여기 심으셨어요. 저도 토마토 심었는데 아주 조그매요, 아직. 와, 토마토도 지금 이렇게 지지대를 해서 심었죠. 깻잎도 있고요. 와, 예, 여기는 이제 고추를 전부 심어. 저기는 마늘 같은 거. 여기는 다 밭이고, 여기 아로니아 지금 보세요. 땅에 심으시면 이렇듯 열매가 잘 열려요. 와, 제가 여기 이제 수세미도 저기 심어서 수세미도 이제 태울 예정이거든요. 수세미도 태우고 할 예정이라. 보시면 잠깐만요. 수세미도 여기 제가 심었는데, 아무튼 또 이제 조금 자란 후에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심었어요. 아무튼 여기가 전부 임대를 하는 밭이라, 여기도 옥수수가 또 나오고 있네요. 그쵸? 방울양배추가 과연 열릴지 나중에 또 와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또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